생소하지만 알고 나면 놀라운 매력을 지닌 서아프리카의 나라 부르키나파소로 떠나봅니다. 대서양과 떨어진 내륙의 신비로운 땅 부르키나파소. 이 나라의 이름은 정직한 사람들의 땅을 뜻하며 혁명가 토마 상카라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바꾼 이름입니다. 그 전까지는 식민지 시대의 잔재였던 오트볼타라는 이름을 썼습니다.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를 겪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. 혁명가 토마 상카라는 나라를 재탄생시키기 위해 대대적인 개혁을 추진했으며 이로 인해 아프리카의 체 게바라라고 불렸습니다. 또한 수도 와가두구에서는 아프리카 최대의 영화제인 페스파코가 열리며 매년 수천 명의 영화인들이 이곳을 찾아 영화와 문화를 나눕니다. 아프리카의 중심지에서 펼쳐지는 이 영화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지 못했던 열정적인 예술 세계를 엿볼 수 있는 기회죠. 이와 더불어 매력적인 건 바로 보물처럼 숨겨진 자연입니다. 남서쪽에 자리한 반포라에서는 수백 마리의 코끼리 떼가 이동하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죠. 마치 내셔널 지오그래픽 속 한 장면처럼 이곳의 야생은 진짜 그대로의 자연을 보여줍니다. 또한 부르키나파소의 전통 마을에서는 여전히 고대 부족의 전설과 신화가 생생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